세상은 악을 행하는 자들에 의해서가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들을 지켜보는 자들에 의해서 멸망될 것입니다. 우리는 여성과 소녀들이 그들의 잠재력을 발휘하고 그들의 권리를 보호할 수 있도록 권한을 부여해야 합니다. 기후변화는 우리 시대의 결정적인 문제이며 우리는 결정적인 순간에 있습니다. 교육은 특권이 아닙니다. 그것은 기본적인 인권입니다. 발전 없이는 평화가 있을 수 없고 평화 없이는 발전이 있을 수 없습니다. 아이들과 손주들의 희망에 부응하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우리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 동정심을 갖는 것은 충분하지 않습니다. 행동해야 합니다. 인간의 존엄성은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의 중심에 있을 것입니다. 세계에 대한 우리의 책임은 자원을 소비하는 우리의 권리보다 더 큽니다. 일부는 특권을 누리고 다른 일부는 가장 기본적인 권리조차 거부당하는 불평등의 세계에서 우리는 모두를 위한 더 큰 기회와 정의를 촉진해야 합니다. 표현의 자유는 기본적인 인권입니다. 그것은 또한 민주주의 사회의 필수적인 구성 요소입니다. 아무리 강력한 나라라도 혼자서 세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나라는 없습니다. 세계는 상호 연결되어 있고 상호 의존적입니다. 한 지역에서 일어나는 일은 모든 곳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풍요로운 세상에서는 누구도, 단 한 사람도 굶주려서는 안 됩니다. 정의롭고 평화로운 세상은 사람들과 국가들 사이에 상호 존중과 이해가 있을 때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가난은 피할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의 행동과 정책의 결과입니다. 이십일 세기에는 세계의 안녕과 안보에 대한 공동의 책임을 인정하는 새로운 글로벌 파트너십이 필요합니다. 관용은 평화를 가능하게 하는 미덕입니다. 평화와 안보를 추구하는 것은 공동의 책임과 집단 행동의 원칙에 의해 인도되어야 합니다. 유엔은 우리를 천국으로 데려오는 것이 아니라 지옥에서 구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밀레니엄 개발 목표는 달성 가능하지만 모든 국가와 사회 모든 부문의 지속적이고 헌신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직면한 도전은 만만치 않지만 극복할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부패와의 싸움은 미래를 위한 싸움입니다. 세계의 문제들은 한 나라나 한 나라의 집단만으로는 해결될 수 없습니다. 지속 가능한 세상은 인간의 개발과 환경 보호가 함께하는 세상입니다. 세상은 연약한 곳입니다. 우리는 그것이 미래 세대를 위해 안전하고 안전하게 유지되도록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행동이 우리가 아이들과 손주들에게 맡기는 세상을 결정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세계의 상태에 안주할 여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직면한 도전들은 긴급하고 지속적인 행동을 필요로 합니다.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고 우리는 새로운 현실에 적응해야 합니다. 글로벌 커뮤니티로서 우리의 강점은 우리가 직면한 도전을 극복하기 위해 함께 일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